외근이나 외출할 때 빈 생수병에 물을 담아서 나갑니다. 한 병을 가득 채우면 무거워서 반병만 채우는 게 좋아요. 물병이 없어서 물이나 커피를 마신다고 돈을 쓰면 아깝겠죠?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 쓸데없는 물값과 커피값 지출을 막을 수 있어요. 가방에 접어서 보관하는 장바구니를 가지고 다닙니다. 종량제 봉투값이 소소할 수 있지만 10번만 사도 약 5,000원입니다. 장바구니가 없어 쓸데없이 종량제 봉투를 산 적이 있지 않나요? 장바구니만 잘 챙겨도 소소한 지출을 막을 수 있어요. 각종 고지서를 온라인으로 받거나 자동 이체해보세요. 소소하게라도 요금을 차감해줍니다. 2만원 정도의 현금을 항상 갖고 다녀요. 과일이나 채소 싸게 파는 노점상을 만났을 때 필요하기 때문이죠. 현금만 받는다고 하는데 현금이 없으면 못 사니까요. 이렇게 하면 과일이나 채소값을 소소하게 아낄 수 있어요. 신용카드나 고지서 결제일을 잘 챙겨야 해요. 미납돼서 수수료 10원이라도 내면 아깝잖아요. 신용도에도 안 좋겠죠? 물티슈를 사지 않아요. 1,000원이면 물티슈를 살 수 있지만 환경을 위해서라도 사지 않게 되었어요. 길에서 나눠주는 물티슈를 버리지 않고 감사히 사용해요. 짝 익은 양말이나 낡은 수건을 잘라서 걸레 대용으로 사용합니다. 910원이 나와서 1,000원 내고 잔돈 90원을 받은 적이 있어요. 가방에 짤랑거리고 굴러다녀서 처치곤란했죠. 동전 지갑이 있으면 잔돈이 덜 생기고 동전 지갑에 있는 돈을 먼저 쓰게 됩니다. 동전 하나라도 낭비하면 안 되잖아요. 쿠폰을 모으지 않습니다. 커피 도장 10개 모으면 커피 한 잔이라고 괜히 커피값만 늘어나더라고요. 쿠폰을 잘 모으는 분이 아니라면 쿠폰 욕심만 버려도 쓸데없는 지출을 막을 수 있어요. 유행하는 에어프라이기나 토스트기가 없습니다. 필요 없었지만 전기세를 많이 잡아먹는다는 소문에 더욱 사지 않았죠. 그래서일까요? 전기세도 확 줄었어요. 괜히 구색 맞춘다고 쓸데없이 유행하는 전자제품을 사는데 돈을 쓰진 마세요. 역까지 15분 거리이지만 마을버스를 타지 않습니다. 환승해도 100원 정도만 더 나오겠죠? 하지만 운동 삼아 10분 먼저 나와서 걷고 있어요. 가까운 거리는 걸어다니면 건강도 챙기고 소소한 지출을 막을 수 있겠죠? 소소한 지출도 모이면 큰 돈이 됩니다. 별거 아니지만 소소한 지출을 막는 습관을 꼭 길러보시길 응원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길 바랄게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